안녕하세요, 셀리나입니다. 오늘은 티코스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지금 세 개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. 어, 무늬를 보시면 간단해 보이시죠? 네, 어렵지 않고요. 원형뜨기로 만든, 어, 티코스터입니다. 어, 간단하게 빨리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좀 심플해 보이고 단순해 보일 수 있는, 어, 무늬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폼폼을 달아줬더니 포인트가 되고 참 예쁘네요. 그리고 다른 색깔로 이렇게 해서 어, 귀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음, 제가 지금 세 개를 만들었는데 네 번째 티코스터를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, 어, 소박한 이벤트 두 번째로 하나 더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요, 실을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만든, 어, 네 개의 티코스터가 한 세트예요. 이 하나의 세트를 한 분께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 음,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역시 오늘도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한 분을 선정을 하겠고요. 어, 받으시는 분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럼 지금부터 네 번째 티코스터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할 실인데요. 어, 며칠 전에 하비라비 갔을 때 샀던 실이에요. 한국에 이거랑 똑같은 실이 있는지 사실 제가 잘 모르겠는데 원하는 실로 만드실 테니까 티코스터 원하시는, 어, 실로 같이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 사이즈가 그렇게 두껍지는 않거든요. 음, 제가 사용할 바늘을 보여드리면, 자, 사 밀리미터 사이즈 코바늘이에요. 이 코바늘로 사용 가능한 실 준비하셔서 같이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동그랗게 고리를 잡으셔서 바늘을 넣고 그래서 빼고, 자, 한번 이렇게 매듭을 짓고요. 이 가운데에 짧은뜨기를 여덟 개 하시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번의 짧은뜨기를 하고 뒤에 꼬리실을 좀 당겨주시고요. 맨 마지막에 했던 이 여덟 번째 코에 단수링을 꼽아서 표시를 해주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제일 처음 했던 이 코부터 다시 뜨는데요. 지금 여덟 코를 했어요. 이번 단에서는 총 열여섯 코로 두 배로 늘릴 거예요. 그래서 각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씩 해주면 되겠죠. 하나, 둘, 두 개 했어요. 두 번째 코에 역시 두 개, 하나, 둘. 그 다음 코에도 하나, 둘. 이렇게 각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합니다. 제가 지금 뜨고 있는 이 실이 조금 뻣뻣하긴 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첫 번째 단이어서 더 조금 뻑뻑하게 되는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. 네. 좀 부드러운 실을 하신 분들은 이런 느낌은 아니겠죠? 네, 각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해서 총 열여섯 코에 짧은뜨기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코 한 코 남았습니다. 여기에 두 번. 네, 이렇게 하면 총 열여섯 코가 되고요. 어, 단수링을 빼서 맨 마지막 코에 다시 하겠습니다. 총 열여섯 코가 됐는데요. 이 다음 코는, 어, 여덟 코가 더 늘린 스물네 코로 늘릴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, 두 번째 코에는, 코에는 짧은뜨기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 해서 총 스물네 코로 늘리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요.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둘, 됐죠? 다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둘, 하나, 둘. 네, 하나, 둘, 하나, 둘 해서 스물네 코로 늘리겠습니다. 네, 맨 마지막 코까지 늘리기를 했고요. 그러면 다시 단수링을 빼서 마지막 코로 옮겨주겠죠?
네. 자, 이번 코에는, 이번 단에는 스물네 코에서 서른두 코로 또 여덟 코를 늘릴 거예요. 어, 이번에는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 이런 방식으로 코를 늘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둘, 하나, 둘 이렇게 해주겠죠. 다시 해볼게요. 그 다음 코에 짧은, 짧은뜨기 한 개 하시고요. 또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하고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 합니다. 하나, 둘 이런 방식으로요. 총 서른두 코로 늘리겠습니다. 네, 맨 마지막 코 해볼게요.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두 개 하면 끝이 납니다. 자, 단수링을 빼서요. 다음 코에, 어, 다시 연결을 해주고요. 음, 다음 단으로 올라가야 되겠죠? 이번 단에는 음, 짧은뜨기를 연속해서 세 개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두 개, 어, 한 코에 짧은뜨기 두 개 하겠습니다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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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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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요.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두 개, 하나, 둘. 다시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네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둘. 네, 이렇게 해서 총 마흔 코로 늘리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두 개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코 하나, 둘. 자, 이렇게 하고 단수링을 빼서 다시 끝으로 옮겨주고요. 자, 지금 사이즈가 어떤 것 같으세요?
제가 완성한 거랑 대보면 음, 한 단 남았습니다. 마지막 한 단만 더 뜨면 되는데요. 지금 여기 보면 마지막 한 단의 모양이 약간 어, 여기 코가 하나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마지막 단을 뜰 때 코늘림은 더 이상은 없어요. 더 이상 없고 마지막으로 이제 테두리만 하나 떠주는 건데요. 이때, 어, 그냥 짧은뜨기로 하나 두르는 게 아니라 짧은뜨기는 짧은뜨기인데 여기 뒤 코만 뜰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 뒤에 보이시면 반코 있죠? 반코만 떠서 마지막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. 굉장히 금방 끝나죠. 여기 뒤로 한 코 짧은뜨기 하는 거예요. 뒷부분, 네, 이렇게 뒷부분만 짧은뜨기를 해서 한 바퀴 둘러주시고요. 맨 마지막 코까지 뜬 다음에, 어, 실 돗바늘로 감춰주시면, 어, 티코스터 거의 완성입니다. 네, 이렇게 뒷코만 해서 한 바퀴, 어, 짧은뜨기 뜨시고 돗바늘로 정리해주세요. 네, 이렇게 마무리해서 끝에 돗바늘로 정리를 해줬어요. 그래서 끝부분이 이렇게 딱 보이죠? 여기에다가 이제, 어, 폼폼 가지고 계신 거 있으시거나 귀여운 거 많이 팔거든요. 이런 거 구입하셔서 이 끝부분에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, 어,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딱 주기 위함이에요. 되게 심플하고 단조로워 보인, 단순해 보일 수 있는 티코스터에서 간단하게 폼폼 하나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참 예쁜 것 같아요. 어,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완성을 했고요. 마지막 폼폼은 빨강색으로 예쁘게 포인트를 줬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제가 Handmade by SeLina 이 택도 좀 붙여줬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 개가 완성이 됐어요. 네, 여러분들도 적당한 실 잘 선택하셔서 예쁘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실 참 마음에 들어요. 좀 더 크게 만들면 냄비 받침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몇 개 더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저처럼 네 개 세트로 해서 만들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폼폼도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요. 원하시는 예쁜 걸로 사서 만들어 보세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고맙습니다. 제가 구독자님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소박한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. 어, 첫 번째 선물, 이 실을 받으실 분을, 어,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실은요, 어, 장승은님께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축하드립니다. 어, 제 댓글 달아주셨었는데, 어, 한 번 더 살짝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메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어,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, 어, 셀리나 영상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, 음, 구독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